우리가 전화했는데 고객이 최악의 반응이 나오는 거는 거절밖에는 없어요. 이거는 이관 DB.
안녕하세요. 홍길동 고객님 되시죠? 반갑습니다. 저는 에스알보험의 김입니다. 고객님, 이천십육 년에 가입하신 건강보험의 새로운 담당자로 지정이 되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잠시 통화 가능하시죠? 네, 오랫동안 잘 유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보다 나은 정보 제공을 위해서 담당자로서 몇 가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홍길동님 주소가 삼성동 에스알아파트 백일 동 칠백일 호로 되어 있으신데 주소 변경은 없으시고요. 아, 이사하셨어요? 그럼 제가 주소 변경 도와드리겠습니다. 변경된 주소 확인 부탁드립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주소 변경에 대한 동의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문자 상단에 숫자 여섯 자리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확인되셨고요. 향후에 또 주소 변경이 있으시면 저한테 꼭 말씀해 주시고요. 홍길동님, 마침 고객 감사 이벤트 중이라서 오늘 이렇게 통화 연결된 고객님께 본사에서 나온 선물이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 다른 고객님 보상건으로 제가 고객님 자택 근처로 일정이 잡혀 있는데요. 선물도 전해드리고 담당자로서 인사도 드릴게요. 고객님은 언제가 시간이 편하실까요? 고객님, 저희 보험사는 담당자로 지정이 되면 보상 청구나 변경 등의 문의와 같은 계약 관리 때문에 고객님을 찾아뵙고 담당자로서 인사를 드려야 하거든요. 네, 수요일이 편하시다고요? 그럼 수요일 오후 두 시 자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종료 후에 제가 명함을 문자로 남겨놓을게요. 에스알보험 담당자로 저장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에스알보험의 이었습니다.
자, 어떠세요? 이렇게 이제 화법을 제가 드리면 여러분들이 일단은 고객은 아니에요. 아우, 아니, 안 와도 돼요. 귀찮아 하기도 하고 거절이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내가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왜요? 보험인데 왜요? 라고 하기도 하고 다양한 반응이 나옵니다. 그런데 의외로 그거 아세요? 고객님이 어, 좋아해요. 헉, 오, 이라서 어, 이렇게 연락도 주고 알려도 주는구나 라고 여러분들 생각보다 좋은 고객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거절을 좀 심하게 하는 고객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보험에 대해서 아, 기존에 뭐 가입만 시켜놓고 한 번도 정말 연락도 안 됐다가 엉뚱하게 전화해가지고 담당자라는 거야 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무시하시고 어차피 우리가 전화했는데 고객이 최악의 반응이 나오는 거는 거절밖에는 없어요. 그건 크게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거절 속에서 우리가 성과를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요.